Chỉ vì nhớ anh, thời gian trôi quá xanh. Chỉ vì nhớ anh thôi mà giờ đây mình anh chỉ có em thôi, mong cho hai ta một ngày chia đôi.
이게 좀 괜찮다. 할 일을 다 해봤으니까 어떻게 2학점이다. 얄루. <laughs> 감사합니다. 그러면 좋아. 이거를 다 전공으로 돌려. 1전공은 딱 36학점 중에 36학점 들은 거고, 2전공은 교수님 이번에 수업 2개밖에 안 하시네. 아, 근데 발표 팀이 진짜 많겠다. 일단은 어떻게 수업을 들을지 짰습니다. 어떻게 수업 들을지 짰는데 이번 학기는 전공만 19학점. 나 4학년인데. 너는 진짜 왜 그랬을까? 제가 진짜 고학번이 됐다고 느낀 게 옛날에는 조교라고 하면은 되게 다 선생님, 아, 선생님이래. 선배들이고 엄청 선배들이고 졸업하신 선배니까 저희한테는 사실 진짜 엄청 선배죠. 근데 이제는 시간이 갈수록 제 동기가 이제 조교를 하고 있으니까 뭔가 시간이 많이 흘렀음을 느끼고요. <laughs> 조교 친구들은 항상 바쁘기 때문에 제가 물어봐야 될 질문을 미리 다 적어놓고 있어요. 다 적어놓고 바쁜 시간 뺏지 않게 정리해서 와다다 물어보고 답을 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laughs> 뭐라고 얘기할지 물어보고 있습니다. 아, 뭐래? 뭐라고 물어볼지 정리하고 있어요. 저는 항상 그렇게 해요. 전화할 때나 뭐 연락해서 물어봐야 되는 일이 있을 때 그 친구의 시간이 제 시간만큼이나 그 친구의 시간도 존중해야 하니까 항상 정리해서 물어봐요. 말할 것들을. 그러면 내가 지금까지 105학점을 들었어. 전공을 25학점을 더 들어야 돼. 딱 130을 채울 것 같은데. 아, 이게 독감인지 뭔지 한번 걸리니까 너무 힘드네요. 어제는 진짜 자는데 너무 아파가지고 너무 고통스러웠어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제 수업하는데 저희 반 친구가 줬어요. 중학교 이제 2학년, 이제 3학년 되나? 2학년 되는 여자인데 저를 되게 좋아해줘요. 고맙게도. 그 친구가 직접 구웠대요. 너무 귀엽죠? <laughs> 못 먹겠어요. 너무 아까워. 지금은 시간이 1시 23분인데 제가 2시부터 수강 신청이 있기 때문에 수강 신청하러 PC방을 가보겠습니다.
이 새끼 엄마가 웃은 게 내가 셰리프, 이 새끼 엄마가 웃은 게 내가 셰리프 쓰니까 갑자기 내 눈깔이 삥 날려. 그니까.
3, 4, 5, 8.
눈도 많이 올라왔다.
이거 어때?
뭐? 야, 왼쪽 갔다가 오른쪽 이런 거 같아.
나오는 사람은
아, 나도 똑같은데. 야, 근데 그 시즌 좀 똑같다. 목소리 똑같아.
보이시죠? 아, 전공입니다. 큰일 났어요. 하하하하.
그래서 싸우다가 장전하려고 하는 거야. 나 부담스러워 태우 때문에.
야, 러시 안 돼?
다리 잡고 그냥 빠르게 러시 러시. 아니. 어떻게 죽였노?
뭐 진짜
그렇게 하면 도와줘 걔가?
아, 무슨 비밀번호 치라는
Depart. 이거 힌트 줄게, 힌트.
아, 10번인데.
Depart가 동사야, 동사. Depart에 이런 식으로 써. 너 비행기 출발 언제 한다 했지? 너 비행기 출발 시간 언제지? 너 언제 간다고 했지?
아, 알 것 같은데.
그렇지.
맞아. 제공하다.
맞아, 맞아.
저 그리고 네, 3122번.
마지막이야, 조용히. 네. 어떤 거죠?
7번에 못 들었어요.
7번에 뭐였어요?
7번이에요?
오늘 문제 푸는 게 있다던데.
공상 사회 극한 지역에서 생활.
풀어주시면 됩니다.
야야야, 기본.
오늘은 학원 조교입니다. 애들이 단어 시험 본 걸 채점해야 되는데 너무 귀여운 게 이런 걸 애들이 써놔요. 고마워.
쌤, 왜 이렇게 요즘에 자주 아파요?
그러니까 너네도 조심해. 독감이 그렇게 유행이래.
선생님 아프시니까 마음이 아프잖아요.
어머 어머. 어디서 저렇게 입 발린 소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아, 내가 대신 아파야 되는데.
얼.
지금 학원 안 가고 그저 학원을 나오고 싶지 않은 마음이.
난 그게 아니라 선생님 걱정돼서.
야, 로맨틱하다 아주. 잠깐만, 잠깐만. 이 검은 쫄쫄이가 잘생겼다고?
네?
이 검은 쫄쫄이?
유리 스타일을 잘 알겠습니다.
요즘 애들 이거 모르지 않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피티의 시모무라 카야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여기에 있는 학생들도 너무 따뜻해요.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약간 사람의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약간 처음 왔는데, 그러니까 처음 만나는 사람인데.
이거 내야 된다 라고 알려주는 거니까.
음,
아, 근데 이것도 너무 우리 손을 안 타고 내면 안 될 것 같긴 하다.
맞아.
왜냐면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친구들이랑 어쨌든 조금 나는 사람과 소통이 안 돼.
뭐라?
사람들과 소통이 안 돼. 애들이 사진 어디로 보내줄까?
아, 맞아.
나 메일로? <laughs>
애들 카톡으로 보면 아, 깨지는데.
어, 메일 돼? <laughs> 나 각자 필요한 거 확인하라고 이름 그렇게 바꿔놓을게. 회장, 부회장, 후원회장.
아, 네네.
지금은 그냥 우리끼리 보니까 우리 이름 여기다가 올려.
네. 아, 감사합니다.